아, 몸쪽 볼넷. 스트레이트 볼넷. 오형근으로 교체가 됐었어요. 잡아당겼습니다. 파울볼. 자, 2루 주자 홈으로, 1루 주자 최준석은 3루, 3루까지. 안중열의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 4대1. 역시 안중열 선수가 뭔가를 해주네요. 원히트 투런 찬스. 잡아당겼습니다. 좌전 안타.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들어옵니다. 점수 4대3 한 점 차. 황재균의 2타점 적시타. 점수는 한 점 차. 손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곳에 기아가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측으로 뻗어간 타구. 가자! 가자! 자, 펜스를 맞췄어요. 1루 주자 황재균 2루 바꿔 3루. 그리고 고속도로를 달립니다. 고속도로 종착지 들어옵니다. 황재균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점수 4대4 동점. 오승택의 1타점 적시 2루타. 한 번의 찬스에서 동점을 만듭니다. 자, 지금 사실 떨어지는 공이 높게 형성이 됐고, 오승택 선수가 제대로 제대로 받아 때렸어요. 뭐 물론 넘어가지는 않았습니다만 황재균 선수가 끝까지 달렸죠. 결국 마지막 하이웨이를 달리는 황재균이었고 홈까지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